음.
제가 찬양 한 곡 하고 하겠습니다.
네.
이게 원곡은요, 나의 영원하신 기업인데 제가 제목을 조금 바꿔봤어요. 가사도 좀 바꾸고 나의 영원하신 주님.
노래 잘.
예.
응.
<clears throat> 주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함께 사시네. 나의 영원하신 주님 은금보다 귀하다. 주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함께 사시네. 주께서 나 함께 나는 주 함께 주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함께 사시네. 나의 영원하신 주님 은금보다 귀하다. 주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함께 사시네. 주께서 나 함께 나는 주 함께 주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함께 사시네.
오, 진짜 잘했어요.
<laughs> 고마워요. <laughs> 이 찬송은 어저께 목사님 그 목양의 말씀을 이제 낮에 11시에는 못 듣고 오후에 이제 시간이 돼서 그 다운받아가지고 말씀을 듣다가 야, 좋은 말씀인데 그래가지고 어저께 집에 와서 어떻게 노래 이렇게 저렇게 찾다가 보니까 적절할 것 같아서 요렇게 개사를 해봤어요. 근데 이제 어저께 말씀 제목이 함께 산다는 거, 함께 삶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말씀이 좋더라고요. 그렇다고 내가 그거를 다 소화하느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저한테 이제 들어온 것만. 오늘 또 부르심의 복음 이제 출애굽기 말씀하셨는데 그 중에서 내가 내한테 와닿는 거 그렇게 위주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저께 이제 함께 사심인데 함께 사는 건데, 하나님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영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형상이 없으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가 무소부재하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 하지만 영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형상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죠. 씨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는 밭이죠. 흙. 밭이고 흙이죠. 그죠? 하나님께 필요한 것은 사람이라는 거죠. 절대적으로 필요한 겁니다. 그죠? 사람의 용도가 이 하나님을 나타내고 표현하는 일인데, 이 선악과를 먹고 천사와 결합하게 된 거죠, 사람이. 그 용도대로 쓰였다면 문제는 생기지 않죠. 그러나 죽지도 않고, 그게 가장 큰 그거겠죠. 배고프지도 않고. 그 능력을 사모한 나머지, 선악을 사모한 나머지, 장부가 되고 용사가 되고 유명한 사람이 되어버렸죠. 일단 보기에는 대단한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이거는 하나님의 원래의 목적과는 완전히 동떨어진 존재가 되어버린 거죠. 왜? 하나님 필요 없으니까. 이거는 정말로 사람에게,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쓸모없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죽었다, 멸망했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죠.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이 되어버린 거죠. 그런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사람에게 원래 부여된 생명을 만드는 신비가 사라진 거죠. 창조의 신비가 사라져버린 거죠. 야, 그러니까 기사와 이적, 오늘 말씀하셨잖아요. 출애굽기는 기사와 이적의 연속이다. 오히려 구약 때 더 기사와 이적이 많았다. 이게 신약으로 오면 올수록 그런 기사와 이적은 잦아든다. 적어졌다는 거죠.
근데 이 생명을 만드는 신비는, 그죠? 이 놀라운 겁니다. 그죠? 어쩌면 용사가 되고 장부가 되고 유명한 자가 되는 것보다 더 창조적이고 더 기사와 이적이 될 수 있는 거죠. 모르면. 지금도 과학은 생명을 만들어낼 수 없어요. 그죠? 아무리 작은 개미라 할지라도, 아무리 작은 티끌과 같은 벼룩과 같은 그것도 아무리 작아도 그런 생명을 재현해낼 수가 없어요. 기껏해야 기계로 만드는 거죠. 기계. 이야, 참 이거 놀라운 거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은 나를 당신을 나타내고 표현하는 이런 생명의 신비를 나에게 맡겨주셨구나. 나에게 맡겨주셨구나. 이건 진짜 너무 놀라운 거잖아요. 천사와 결합해서 용사가 되고 장부가 되고 유명한 사람은 아닐지라도 나는 사람에게 원래 부여된 생명을 만드는 그런 신비로운 사람이 된 거죠. 교회에 와서. 이거는 어떤 기사와 이적보다 탁월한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러면 이 사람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어서 이제 생명의 신비를, 그러니까 신비로운 하나님의 생명을 탄생시킬 존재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럼 뭐 우리가 육신적으로 알고 있듯이 남자와 여자가 같이 살면, 사랑을 하면 아기가 태어나듯이 하나님의 어떤 생명이 나타나려면 하나님과 연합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아멘.
우리는 그걸 모르고 있었는 거죠. 교회 오기 전까지.
음,
교회에 오기 전까지 몰랐다는 거죠. 근데 목사님이 최근에 정말로 쉽다. 어저께도 또 쉽다고 얘기하셨어요.
음,
너무 쉬워서 어저께 아, 이거만 알면 되는데 너무 쉽다, 간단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예수와 연합하면, 예수와 합해지면
음, 음,
하나님과 그러니까 하나님과 연합하게 되기 때문에 다른 누군가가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문제가 되지 않는데요. 와.
음,
근데 이거 우리가 경험하고 있잖아요.
음.
세상 사람이 나를 안 알아줘도 나는 이제 별로 문제가 되지 않아요.
아멘.
야, 너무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이 생명이 내게 잉태되고 있는 예수 생명이 너무 놀라운 것이라는 것을 내가 표현하면 표현할수록, 인생을 살면 살수록 내가 느끼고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나를 배척한다 해도, 누가 나를 안 알아준다 하더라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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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놀라운 사람이 되지 않았습니까?
음, 음, 음,
진짜 놀라운 사람이 됐어요. 이야, 옛날에는 어떻게 하면
음, 음, 음,
여기 꼽사리 낄까?
음,
저기 꼽사리 낄까?
음.
이렇게 염려하면서 살 사람이었어요.
아, 아, 음.
전전긍긍하면서 살 사람이었다는 거죠. 근데 이제 거기 안 끼워줘도 돼. 다만 이거야.
<laughs>
교회 사람들이여, 나를 버리지 마옵소서.
아, 아멘, 아멘.
주님이시여, 목사님 저를 버리지 말아 주시옵소서.
아, 아,
난 이거는 진짜 할 거예요.
아, 아, 할렐루야.
근데 우리 목사님이 나를 버리지 않을 거라는 거를, 교회분들이 나를 버리지 않을 거라는 거를 알기 때문에 예수 십자가가 바로 그 자리 아닙니까?
아, 아멘. 음, 아멘. 아, 아, 음.
세상이 다 버려버린 자리니까.
맞다, 아닙니까?
<laughs>
<laughs>
목사님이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내가 그 자리에 있다는 거죠.
아, 아, 음,
그러니까 어저께 제목이 함께 살자였잖아요. 함께 사는 삶.
음, 음,
아, 내가 목사님한테 왜 편안한 사람이 되었는가?
음,
목사님이 세상이 다 버린 자리에 있고, 나 역시 목사님을 존경하고 따르고 아버지처럼 따르니까 뭐 목사님과 연합하면 목사님의 자리에 연합하는 거 아닙니까?
음. 아멘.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는 그 예수의 자리에 있는 분을 존경하는 거니까 어디 이게 뭐 나눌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음, 음,
참. 근데 또 더 기가 막힌 거는 이게 내 문제가 아니래. 내가 열심히 해야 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음.
야, 이거 할렐루야입니다.
아멘.
이거 진짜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laughs> 아,
이거 만약에 또 세상처럼 열심히 해가지고 내가 또 획득해야 된다면 난 또 가인이 돼야 되는 거야.
음,
또 천사, 아 뭡니까? 용사고 장부고 유명한 자가 되는 것처럼 또 그 원리를 따라야 되잖아요. 그러면 세상 원리하고 다를 바 뭐가 있겠습니까?
음,
근데 아, 하나님이 당신이 하는구나.
음,
근데 이거는 필요하죠. 교회에 와야 되고 줌에 들어와야 되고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죠.
음. 아멘, 아멘.
이거는 확실하게 지켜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나한테 뭐를 할지 모르는 거죠.
음, 음,
뭐를 하실지 몰라. 하나님만 아시기 때문에 내가 염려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음,
그분이 하는 일이니까. <laughs> 목사님이 여기에서 뭐라고 얘기하시면 이 사실을 알고 난 다음에 목사님이 갖고 있었던 그동안의 염려가 사라지셨다 그래요.
음. 아,
야, 자기가 이렇게도 해보고 뭐 저렇게도 해보고 하는 그 노력이 사라지셨대. 나 역시 마찬가지로 아, 그렇구나.
음.
내가 이제 귀만 열어놓으면 되는구나. 귀만 열어.
아멘, 아멘.
그래서 에베소서 이 말씀 있죠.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려 흠이나 주름이나 티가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음,
이 필요는 내 필요가 아니라 하나님의 필요이기 때문에 나를 흠이나 주름이나 티가 없게 하신다는 거죠.
아멘. 아, 할렐루야.
야, 이건 놀라운 거잖아요. <laughs> 내가 <laughs> 나보다 당신의 필요가 더 크다는 거예요.
음, 음,
야, 그러니까 나도 어떻게 보면 몰라요. 그게 감각적으로 있는지 하나님이 또 막 몰아넣는지 줌에 너무 들어오고 싶잖아요.
음.
목사님 말씀 너무 듣고 싶다니까.
아, 아,
그래서 어저께 그 목양의 말씀을 11시에는 수업이 있으니까 너무 듣고 싶지만 안 되니까 수업 끝나고 오후에 시간 날 때 이렇게 듣고 제가 너무 기뻐서 우리 준영이 형제는 못 들었지만 제가 새롭게 노래를 개사를 했는 거 아닙니까?
음, 아,
<laughs> 그러니까 오늘
아. 한 더, 한 리바이벌, 오케이?
예, 끝날 때 제가 찬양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오늘 이제 말씀에서 그 출애굽기는 기사와 이적의 연속이다. 아까 전에 함께 살자 요 말씀, 어저께 말씀처럼 이 사람에게 부여된 이 생명을 만드는 신비는 이게 진짜 기사와 이적인 거죠.
아멘.
제 입에서 예수 생명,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이 2차, 원래 1차적으로 줬지만 그 잃어버렸던 이 생명이 2차적 이제 이 생명이 예수로부터 다시 부여받은 이 생명이 제 입에서 이렇게 나올 줄 누가 알았습니까? 이게 진짜 기사와 이적 아닙니까? 숨구멍이 생겼다는 거죠. 법에 매이지 않는 분, 예수 생명이 법을 초월하는 예수 생명의 신비가 저를 통해서 나온다는 거. 아, 저는 진짜 너무 감사해요. 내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오다니. 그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안에 거하심에 우리가 보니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실제가 충만하더라. 내가 이거 외우는 것만 해도 <laughs> 너무 감사하고 내가 1%라도 목사님의 말씀을 재현해낸다. 아니, 외우는 것마저도, 그죠? 외우기라도 한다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니, 큰 나무만 나무냐?
아멘.
작은 나무도 나무다. 크면 큰 나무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당구도 치다가 당구 물 50하고 눈을 못 뜬 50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그죠? 눈을 뜨고 안 뜨고는 차원이 다르잖아요. 하나님 나라에 눈이 뜨여졌다. 이거 하고 하나님 나라에서 맹인이다, 소경이다. 아, 이거는 차원이 다르잖아요. 내가 아무리 작은 이 구멍으로 하나님 나라를 보고 있지만 나는 하나님 나라를 보고 있잖아요. 이게 기적이죠. 진짜 기적이죠. 정말로 기적이고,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다는 것도 기적이었지만 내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알아듣고 있다. 이거 놀라운 거예요. 그죠? 그래서 최근에 연수를 들었는데 어원에 대해서 아름답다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뭐 우리 은숙자매처럼 이쁘다 뭐 이런 사람을 보고 아름답다 그럽니다. 그죠? 예, 우리 명순이 누나도 이쁘잖아요. 지금 제대로 안 듣고 계실 것 같은데, 예, 그런 사람 <laughs> 보고 아름답다 그럽니다. 아름답다. 근데 있잖아요. 이 어원이 뭐냐면, 어원이 있잖아요. 우리가 한아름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한아름. 내가 물건을 한아름 안았다 할 때 그 아름에서 나왔답니다. 어원이. 그렇기 때문에 아름답다는 나답다라고 해석을 해야 된대요. 이 해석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아름드리 나무를 다 안았어요. 근데 내만큼 딱 안는 거잖아요. 아름다운 건 뭐냐? 나만큼 일하는 거예요. 내 능력 밑으로 일한다. 그럼 내가 1을 일을 할 수 있는데 0.8만큼 했다. 그럼 0.2만큼 뭡니까? 덜 한 거니까 덜 아름다운 거죠. 아름답다 그러는 거는 내만큼이니까. 자, 근데 내가 막 억지로, 그죠? 내 영역 밖에 일을 해버렸어. 그러면 남이 보기에 아름답지 못한 거죠. 그런 것 같아요. 나만큼 할 때, 나만큼 할 때.
아, 아, 아,
우리는 그런 사람을 참 좋아하잖아요. 물론 우리가 과욕을 부릴 때도 필요하지만 우리가 정상적인 사회생활하고 정상적인 가정생활을 하려면 너무 과한 게 오래 지속되면 가정생활이 안 돼요. 물질적인 걸 특히 그렇게 써버리면. 그래서 이게 과소비가 되면 문제가 되잖아요. <laughs> 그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분수를 아는 게 중요하잖아요. 이게 아름다운 거더라고.
아멘, 아멘,
야, 그러니까 그죠? 하나님이 나만큼 지으셨어요. 내가 내만큼 표현하면 되잖아요.
아멘.
내가 이 원리를 알았다는 거예요.
음,
너무 감사해요.
음.
나는 이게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할렐루야.
내가 세상을 따라갔다면 얼마나 부풀리게 살아갈 사람입니까?
그렇지.
아마 터졌지 싶다.
음,
그러다가 내가 약구 먹고 뭐 찌그러지든지
음. <laughs> 아, 아,
아니면 내 성격상 뭐 아마 찌그러졌을 것 같아요.
아,
찌그러졌어요. 그럼 인생이 얼마나 불행합니까?
아.
불행합니까? 뭐 내 성격상 남을 뭐 이렇게 뭐 해하고 뭐 그런 성격은 아니니까 나는 안으로 들어가서 내가 찌그러졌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아, 음,
근데 하나님이 나답도록 교회로 불러주셨잖아요.
음,
저는 이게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멘.
그래서 우리가 어린 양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보좌 우편에 앉는 우리 교회를 만났다는 것이 그리스도가 목표가 되고 예수가 목표가 되는, 그러니까 출애굽의 그 유월절이 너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음,
어린 양이 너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음, 음,
사자가 왕이 돼야 되고, 맞잖아요. 세상은 사자가, 호랑이가, 곰이 아주 발톱을 가진 그런 존재들이 다 왕이 되는 그런 세계에서 하나님은 어린 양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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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그 세계에 왔다는 거예요.
음,
이야, 이 참.
음,
그래서 오늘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잖아요.
음,
역사는 사건 그대로 보존하는 게 중요하다. 유대인들은 출애굽 사건 그대로 기록해냈다 그러잖아요.
음,
역사를 있는 그대로. 해석은 자유로운 것이다. 내가 지금 해석을 내 자유대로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죠? 해석을 내 나름, 뭐, 성경에 그런 역사적인 사실이 있는데 그것을 내 나름대로 하고 있는 거라. 야, 이 해석의 다양성.
음,
그래야 재밌을 거 아닙니까? 똑같이 해석한다. 그럼 재미가 없어, 재미가. 나는 내대로의 지금 역사 해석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 사건이 있는 거잖아요. 여전히 있는 거예요. 그죠?
음,
근데 정말 이 어린 양의 죽으심에 전 인류를 포함시켰다.
음,
전 인류 안에 제가 지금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래야 재밌을 거 아닙니까? 죽임당한 그 사람이 보좌 우편에 올라간다. 시험에 떨어진 그 친구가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된다. 뭐 이런 재밌는 사건이 어디 있습니까?
음,
어디 가도 없잖아요. 나는 진짜 감사 찬양 대회가 있으면 제가 아마 1등 하지 싶어요.
음. 아멘. 아, <laughs>
<laughs> 내가
아씨. 아니, 내가 밀리네, 보이.
우리 교회 사람들이 다 뭐 1위부터 100등까지 다 있을 거예요.
아,
세상 사람들하고 감사 찬양대회를 하면 우리가 다 차지할 거예요.
아,
왜냐? 십자가에 못 박혀 내려오지 못하는 그 예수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올라가는 그 사건 안에 우리가 연합되어 버렸으니까.
아, 할렐루야.
함께 살고 있으니까.
음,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고 지혜라는 거죠.
아멘.
세상이 다 네피림이 되고 용사가 되고 장부가 되고 유명한 자가 능력 있고 지혜 있는 줄 알았더니 하나님은 그거에 대해서는
음, 음,
찾지를 않으셔. 같이 살고 싶지 않아. 왜?
음,
하나님이 필요 없다는 놈들이니까 하나님이 사람 지었음을 후회했다 그랬잖아요.
음, 음,
야, 근데 우리는 약하고 어린 양 같고 찌질이 뭐 이런 사람인 것 같은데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라.
음, 음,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절대로 필요합니다 하니까.
음,
하나님 안 그래도 지금 자기가 나타내져야 되고 표현되어져야 하는데 자기를 절대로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나를 사랑하실 수밖에 없죠.
음.
야, 그래서 나는 그 시험에서 부활한 사람이 됐어. 30년 동안 부활을 경험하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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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어제보다 못한 오늘이 없었는 그 경험을 하고 있잖아요.
아, 할렐루야.
앞으로 하나님은 나를 더 이렇게 하셔가지고 나를 쓰실 거라는 거죠.
아,
야, 내 나이에 50이 넘어서 이렇게 꿈꾸는 사람도 많지 않을 거예요. 그죠? 자, 우리는 다 그런 사람으로 참 이적을 갖고 있는 사람. 예수가 부활한 것이 참 기사와 이적이라면 우리 역시 내 생활에서 콱 죽었다가 세상에서 콱 죽었다가 콱 처박혔다가 이렇게 감사 찬양을 하늘 끝까지 하는 사람이 된 거죠. 우리가 참 기사와 이적의 표본들 아닙니까?
아멘.
참 우리를 하나님의 표적물로, 하나님을 나타내는 그 상징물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만 부른 게 아니라 우리 많은 사람들을 교회로 부르시고, 또 우리를 통해서 세상에 있는 버림받고 세상에서 위로받지 못한 사람들을 다 교회로 이끄는 그런 영적인 전사, 복음의 전사로 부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제가 우리 예, 찬양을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어저께 목사님 말씀 듣고 만든 찬양입니다.
예, 한번 들어봅시다.
예. 예. 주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함께 사시네. 나의 영원하신 주님 은금보다 귀하다. 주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함께 사시네. 주께서 나 함께 나는 주 함께 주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함께 사시네. 나의 영원하신 주님 은금보다 귀하다. 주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함께 사시네. 주께서 나 함께 나는 주 함께 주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함께 사시네.
아멘.